초반에 여행에 미치다에 들어간다고 했을 때 그때 아빠랑 처음으로 싸웠었어요. 그때는 사업자는 있었지만 회사라고 하기엔 그랬었으니까 나이도 30이나 된 게 안정적인 직업을 가져야지 무슨 또 이런 걸 한다 그러냐. 지금은 너무 좋아하시죠. <laughs> 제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아빠가 되게 좋아하세요.
신기하다. 저랑 완전 반대예요. 저는 저희 딸을 고용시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라는 반응이었거든요. 제가 세계여행을 끝나고 한국에 돌아왔을 때 대학교 4학년 복학을 준비했어야 됐고, 나는 취업 준비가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진짜 점수로 환산하면 빵점짜리 학생인데 여행 쪽으로 조금만 눈을 돌리면 아, 도움이 됐어요. 승아님 덕분에 꿀팁을 얻었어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나는 조금만 방향을 틀어서 여행 쪽으로 보면 충분히 가치가 있고 충분히 쓸모가 있는 사람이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여행에 미치다에서 인스타그램 컨텐츠를 담당하고 있는 앨리스라고 합니다.
여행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이승아라고 합니다. 여행에 미치다는 여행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여행이 업으로 된 사람들끼리 똘똘 뭉쳐서 만들어진 팀이고요. 여행 콘텐츠나 아니면 여행과 관련된 제품들을 제작을 해서 판매를 하고 선한 영향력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캠페인 등도 같이 만들어서 재미난 그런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단 회사 이름을 한 번에 거기 라고 하는 분이 없었어요. 친척집 가면은 여행사 다니는 줄 압니다. <laughs> 네, 회사 이름에 여행이 들어가요. 아, 거기 뭐 여행사요? 이러면서 나중에 여행 갈 때 연락할게! 이렇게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젊은 친구들 또는 제 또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신기하게 처음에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런 걸로도 직업을 삼을 수가 있구나. 업무를 시작했던 초반에는 이런 식으로도 나 경제활동을 할 수 있어? 나는 충분히 행복하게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 그때 이제 열정이 막 만수르처럼 타올랐는데 취미가 일이 되는 거는 장점과 단점 되게 극명하게 엄청 나뉘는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잖아요. 내가 기존의 취미로 채택했던 여행이라는 것 자체가 일이 됐고, 그러면 그 취미의 공석이 생긴 거예요.
처음에는 그리고 저희가 인원이 5명밖에 안 돼서 모든 출장에 제가 끼어 있었어요. 그래서 체력이 많이 방전이 됐었고 어느 날 딱 눈 떴는데 여기가 서울인지 내 집인지 어느 여행지에 있는지 그런 게 구분이 안 갔었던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새로운 취미를 엄청 발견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뭐 지금은 운동과 방탄소년단 덕질이 생겼지만
클라이밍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극복이 금방 됐었던 것 같아요.
요즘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때는 정말 그렇게 했었고 지금은 체력이 그거를 못 따라줘서 살려고 운동을 합니다.
맞아요. 나이가 드니까. 아, 맞아요. 운동? 아니, 살려고 운동하기 위해 좀 살긴 하는데.
저는 살려고 운동해요.
이래서 취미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대부분 막 그 여행지에서 일어나는 그런 썸이나 아니면 되게 설레는 막 콩닥콩닥 어떻게 막 이런 걸 기대를 하시는데 그런 게 일절 없었고요. 처음으로 혼자서 이제 세계 여행을 떠났던 여행지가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이거든요. 세계 여행의 첫날이다 보니까 너무 긴장을 하고 잔 거예요. 여러 명이서 쓰는 호스텔이었는데 제가 그날 악몽을 꿔가지고 약간 진짜 한국어로 욕을 하면서 약간 스바시바 이러면서 그래서 되게 그 러시아 친구들이 당황시켰던 그런 기억이 좀 많이 남네요.
제 개인적인 활동으로도 저는 인스타그램에서 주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원래 다른 일을 하다가 그만두고 여행을 떠나게 된 거였고, 20대 동안 너무 일만 하고 지낸 것 같아서 일만 했던 저한테 조금 주는 보상 같은 거였어요, 여행이. 그렇게 제가 좋으려고 갔던 여행에서 다른 사람들한테 동기를 줄 수 있었고, 다른 사람들이 제 사진을 보고 여행을 떠나고 싶어 하고 그런 모습을 보고 이 일이 재밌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저는 원래 여행 콘텐츠 업계 쪽에 여행 작가로 먼저 발을 들이게 됐어요. 저도 여행에 미치다 덕분에, 승아님 덕분에 제가 이런 것들을 하게 됐어요. 또는 이런 곳에 가서 좋은 경험을 쌓게 됐어요. 너무 고마워요. 라는 말을 들을 때, 아, 내가 이 일을 선택해서 정말 잘했구나. 그 직업적인 뿌듯함을 가장 느끼는 순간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많은 것들이 바뀌고 모든 산업에서 굉장히 많은 타격과 또 많은 변동이 일어났는데, 아무래도 즉각적으로 많은 타격을 입은 곳은 여행업계랑 무역업계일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하늘길이 다 끊겨버리면서 이제 굉장히 제한적인 그런 분야가 되었는데,
물론 일이 많이 없어지고 이런 부분은 모두가 힘들 것 같아요. 똑같이 다 힘든 부분일 것 같고, 제가 체감하는 가장 힘든 부분은 저희는 여행 컨텐츠 회사인데 여행 컨텐츠를 아예 안 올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 <laughs> 어떤 컨텐츠를 어떻게 해 나가야 할지 처음에는 정말 막막했고,
저희는 뭐 물론 회사원이기 때문에 뭐 아유 회사 월급 받으면서 살면 되지 이런 마인드를 못 갖겠더라고요. 내 주변 사람들이 힘들면 그게 곧 내 일이 되고, 여행에 미치다라는 회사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1, 2위를 다투는 항공사, 우리나라에서 1, 2위를 다투는 여행사, 많은 여행업계들이 그 내려앉는 걸 보면서 약간 소름이 끼칠 정도로 긴장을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코로나라는 전염병이 딱 터졌을 때 여행을 가세요라고 홍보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험성 있는 그런 영향력을 행사하는 행위라서 더 이상 여행지에 대한 홍보보다는 앞으로 이 여행을 어떤 식으로 어떤 여행이 많이 각광을 받을까 이런 방식적인 형태의 콘텐츠를 다뤄야 했기 때문에 내가 여행을 일반적으로 떠날 수 있었던 게 정말 정말 행운이었구나라는 거를 또 반대로 느끼게 돼요.
그러면서 조금 생각이 달라졌던 건, 처음 마음가짐은 제발 시간아 빨리 지나가라, 진짜 제발 빨리 시간아 지나가라 라고 생각을 했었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이 시점에서 생각을 해봤을 땐 코로나는 이제 더 이상 시간이 해결을 해줄 만한 문제는 아닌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우리의 숙제는 이 팬데믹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여행을 인식시킬 수 있을까? 여행지 추천이나 그런 여행 관련된 홍보도 좋지만 선한 영향력으로 긍정적인 여행 방향과 그런 방법들을 제시하기 위해서 많은 콘텐츠들을 지금 만들고 있다는 거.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이제 방구석 챌린지를 시작으로 또 뭐가 있었죠?
차박 여행이나
차박여행이나 언택트 여행 이런 방법적인 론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줄 수 있는 콘텐츠를 많이 제작을 하기 시작했고, 만약에 물리적인 이동을 꼭 해야 되는 여행이라면 어떤 것들을 준비를 하고 조심을 하면 좋겠다라는 제안들을 좀 많이, 선례를 좀 많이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아, 여행을 가세요 라는 것보다는 여행을 가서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요즘엔 이런 언택트 여행이 더 좋습니다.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라는 콘텐츠를 많이 만들기 시작을 했고, 그 외에 뭐 요즘에 환경 문제라든지 아니면 이런 지구가 많이 아야 하잖아요. 그 플로깅 콘텐츠, 뭐 걸으면서 쓰레기를 줍는 여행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선례로 많이 내놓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플로깅 컨텐츠. 여행에 미치다가 추구하는 가치가 여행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어떤 거다라고 정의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되게 다양한 방식이 있을 거고, 그래서 다양한 형태의 여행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고
단순히 여행 정보만 얻는 곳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요즘에 뭐 국내 여행이나 언택트 여행 막 이제 성황하면서 정보를 정말 많이 올리고 있는데, 여행하는 그런 매너라든지 우리가 조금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캠페인이라든지 이런 활동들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여행 문화 하면은 여행에 미치다지 라고 연계시키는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행에 있어서는 정말 진심인 그런 회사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되게 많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 나에게 여행이란 무엇인가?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20대 동안 정말 제가 일만 했었어요. 그래서 한 번 여행을 가보니까 아, 이게 별게 아니구나, 나도 할 수 있구나 라고 느꼈었고, 예전부터 가장 많이 댓글로 써주신 것 중에 하나가 제 사진 보면 기분 좋아진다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거든요. 제 컨텐츠를 보고 제 사진을 보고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크리에이터로 남고 싶어요.
사실 이 일을 하면 할수록 먼 미래를 더 안 그리게 되는 것 같아요. 막 비행기 탈 때 난기류 만나면 진짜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구나 이런 생각을 되게 자주 하잖아요. 그것도 그렇고 뭐 코로나가 이렇게 터질지도 몰랐고 인생 자체라는 게 진짜 언제 어디서 문제가 생기고 언제 어디서 이런 기회가 찾아올지 모르는구나 라는 걸 너무너무 실감을 하면서 큰 계획을 잘 안 그리게 되는 편으로 좀 바뀌었어요, 제 성격이. 근데 이제 한 가지 꼭 실천하는 거는 다가온 기회에 대해서는 절대 절대 놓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직 그 기회가 어떤 건지도 모르고 또 뭐 여행 이외에 내가 좋아하는 관심사나 좋아하는 분야가 또 새롭게 생겼을 때 과연 나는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인가 라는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는, 매 순간에 찾아오는 기회나 매 순간에 선택할 수 있는 것들에 좀 집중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행에 미치다가 추구하는 가치.
준기님한테 물어봤었거든요. 알아서 답변하라고.
악플이나 내가 갔던 여행지에 대해서 그 정반대 안 좋았던 경험을 가지신 분들의 댓글을 읽을 때면 솔직히 여행이란 게 너무 주관적인 감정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화를 가라앉히고, 아, 이 사람도 거기 가서 주관적인 경험이 안 좋았을 수도 있겠구나. 내가 좋았던 만큼 이 사람한테는 안 좋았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거기에 대해서 최대한 인정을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도 조금 심한 악플이라면 이불을 뒤집어 쓰고 쌍욕을 한번 합니다.
여미짱.